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시인입니다. 올 4월 열린 출판사에서 문혜영 시집 숨결을 출간하였습니다. 희수가 된 문 시인은 올해 세 번째 암투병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법 같은 내 인생에 또 한 번의 봄을 허락하셨다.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 그녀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일부 꽃숨. 어두워서 자꾸 어두워서 낮에도 환히 전등불 켜놓고 밤에도 그 불빛 아래 잠든다. 그래도 몰래 숨어든 검은 그림자 가위 눌림에 소스라쳐 깨어나 그 어둠 몰아내려고 숨을 내뱉는다. 고인 어둠을 퍼내려고 꽃나무를 심는다. 시 한 줄 끄적이면 꽃나무 하나 자라서 꽃눈이 나고 꽃망울 열려 주변이 환해지도록 꽃이 핀다. 시는 어둠을 밀어내는 유일한 내 날숨, 내 꽃숨. 웃음이 나네 그냥. 이 더위에 에어컨 고장이다. 배관이 다 삭았다더니 일주일만 기다리란다. 여기저기 고장난 내 몸은 기약 없는 수리공사 중. 완공일은 신만이 아시겠지. 그런데 숨쉬는 리듬 따라 해실해실 웃음이 난다 그냥. 이런 내가 난 너무 좋다. 비가 바람을 만나.
비가 바람을 만나니 자작나무 춤춘다. 여린 허리 낭창낭창 감출 줄 모른다. 아직 어려서. 세월을 좀 더 살아 허리 굵어진 소나무는 까딱도 하지 않는데 이끼 끼도록 산나는 흠뻑 젖어 자작나무랑 마냥 즐겁다. 겨울비. 오래 품으면 진주가 된다던데 누가 품었던 눈물인지 아득히 달려와 마른 가슴을 흠뻑 적셔주는 겨울비. 새들도 종일 울음을 멈추었다. 나대지 마. 사기입니다 선언에 안개 저편으로 밀어낸 절망이 해일로 덮쳐왔다. 이번 협곡은 얼마나 험난할지 모든 걸 기억하는 몸이 혈압 맥박 널뛰기 시키며 비상사태를 알린다. 나대지 마. 괜찮아. 마음이 몸을 어른다. 두려움이 두려움을 애써 달랜다. 붙들 것이 남았을까? 목덜미를 스멀스멀 간지리더니 샤워 물줄기에 속절없이 쓸려가는 머리카락들. 오로리 품었던 꿈을 휴지에 겹겹 싸서 안장시켰다. 내려놓음의 끝을 보고 있다. 붙들 것이 남았을 때 주먹도 쥐는 거니까. 나 아직 붙들 것이 남았을까? 기억의 발효.
그리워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떠났어도 숨결은 멎은 게 아니다. 더 그윽해지고 은근해지는 기억의 발효. 오감과 심원으로 그 흔적 불러내는 이 있다면 떠난 이의 숨결은 우주공간 어디에서든 빛의 속도로 달려와 시린 머리를 쓰다듬고 고인 눈물을 닦아주고 텅 빈 가슴에 잠시 머물다 간다. 비워도 다시 차오르는 외로움에 그대 그리워하며 누군가 소라 고동을 분다면, 그런 한 사람이라도 남아있다면 그대는 마냥 모른 척 잠들 수 없다. 2부. 아픔조차 선물이라 일러도 생사의 수레바퀴 따라 변하는 정에 서운해 말자. 내가 아무리 생 전부를 감사하여 웃어도 전달되는 건 울음일 테니 아픔조차 선물이라 일러도 지켜보는 이에겐 고통의 그림자일 뿐. 균형잡기. 삶 자체가 균형잡기 수련이다. 채우기와 비우기, 살아내야 할 의지와 의욕, 넘치거나 모자라지 않게 떠나기 전까지는 사랑과 감사 시들지 않게 늘 만월일 수는 없다. 채우면 다시 비우기로 자연의 순환 질서 그것만 기억하기로.
모순. 신경 쓰게 하고 신경 쓰지 말라 했다. 앞에 너무를 덧붙였으나 너절한 장신구다. 한동안 침묵 수행 들어가야겠다. 지독한 사랑. 지독한 운명이 지독한 사랑을 낳는다. 마라토너처럼 혼자 달리는 길, 뜨겁게 안아주고 묵묵히 밀어주기로 내가 나를 응원했다. 이제 반환점을 돌았을까? 그만 달리고픈 유혹도 끈질기다. 그래서 더 내려놓을 수 없는 지독한 사랑, 목이 탄다. 눈물이 숨어버렸다. 한 번쯤 터트려야지 했는데 놓쳤다. 울음도 치료라지만 절망의 무게를 알아선가, 힘 빠지는 허치심을 알아선가, 아니면 절망의 끝자락이나마 붙들고 있는 게 희망이라 여겨선가. 눈물이 숨어버렸다. 아무것도 안 하기. 영상 속 폐렴이 2배로 커졌단다. 임상팀이 가장 신경 쓰는 폐렴. 사망 사례도 있어서 경계 1호다. 이 상태론 잘못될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연락할 때까지 가만히 계세요. 글도 쓰지 마세요. 명상만 해요. 좋은 쪽으로. 어느 쪽이든 명상도 말아요. 네? 대답 무색하게 또 넋두리 푼다.
보호자 솔루션. 환자보다 먼저 무너지지 않기. 생전 웃어본 적 없는 사람처럼, 불행하고 싶어 태어난 사람처럼 어둠 속에 오래 갇혀 지내지 않기. 몇 배 더 예민해져도 괜찮다, 다 괜찮다. 환자 따라 아프지만 않다면. 3부. 나는 암보다 강하다. 청각장애를 극복하고 발레리나가 된 고아라님. 닫힌 세상을 열고 나온 그의 한마디. 나는 상처보다 크다. 와, 반전이 우주를 견인한다. 그래, 나는 암보다 강하다. 두 마리 슬픈 짐승이. 내 안에 진을 치고 사는 두 마리 슬픈 짐승. 그리움과 두려움, 그 둘이 번갈아 드나드는 꿈길. 내 육신을 잠재우고 한바탕 서사극을 펼친 후 안개 뚫고 화들짝 깨어나서도 그 여운에 가슴이 벌렁거린다. 어쩌다가 뵙는 친정어머니는 그냥 오신 적 없었다. 위기를 일러주시려고 예지몽으로 슬쩍 다녀가셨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요즘 따라 부쩍 부산해진 꿈길. 말의 온도. 암과의 싸움판에 세 번씩이나 던져졌다. 운명의 신이 이리 짓궂은가.
잘 이겨내세요. 분명 격려의 말인데 아릿한 슬픔이 번져든다. 잘 견뎌낼게요. 웃음꽃으로 슬쩍 밀어낸다. 이기다는 불빛, 견디다는 물빛, 느끼는 온도가 다르다. 세 번째 협곡도 난 물빛으로 건널 참이다. 문득 그런 사람이 있었다. 품어주는 눈빛 때문이었나. 조잘조잘 지저귀다 보면 한 마리 새가 되어 시간도 잊을 만큼 자유로운 비행을 했다. 능선을 넘나드는 날개짓에 빙그레의 웃음으로 부력을 붙이기던 사람. 문득 허공을 본다. 새가 되어 날아간 그의 하늘을. 서툰 사공. 이보시게 그리해서 노가 저어지는가. 역풍 만나면 잠깐 구름을 보게나. 욕심만으로 세상이 움직이지 않는 걸 한평생 겪고도 깜빡했구먼. 노를 내려놓고 배 향방을 잇게나. 어떤 바람이 또 데려가겠지. 생이란 늘 그렇게 흐르지 않던가. 책 읽기를 마치며 여러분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저는 이 순간 달려가 문혜영 시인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반세기 문혜영. 한 사람과 또 한 사람이 반세기를 붙어 사는 건 도닦는 일이다. 돌부처가 되는 일, 눈, 코, 입이 붕화되는 일. 그래서 아마도 말이 없어도 부부는 사는가 봅니다.